도시에는 시간이 다 도망가 버려. 공간이 있고 시간이 있고 자연이 있고.
여러분, 제가 알고 오진 않았는데 제가 보는 전시 두 개 봤거든요. 근데 두 개 다 도슨트 투어를 하는 시간이어가지고 너무 운이 좋게 지금 전시 두 개 봤는데 두 개 다 전시 설명을 들으면서 봤어요. 너무 너무 좋네요. 혼자 보는 것도 좋긴 한데 확실히 그 작품들의 의미를 설명 들으면서 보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나중에 그 시간 맞춰서 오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